저쪽에 해변이 여기서 걸어가면 되는데요. 여기가 주차장 전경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봄 장혜영입니다. 오늘 저는 초당을 나와봤습니다. 초당에 주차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제가 어디에 주차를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초당에서 걸어서 해변 쪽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초당 쪽으로 많이 여행을 오세요. 그리고 여기 초당 두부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관련된 음식들도 많고요. 또 핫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무료 주차장 보이시죠? 초당동 주민센터 앞에서 바로 전면으로 들어가면은 무료 주차장이 50m 있습니다. 네. 쭉 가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주차 앞에 차가 주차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요거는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되겠죠? 오, 경치도 너무 좋아요. 세인트 존스 호텔 마주 보이고 있고요. 자, 이제 내려서 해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여기에서 저쪽 해변 쪽 보이시죠? 해변 쪽으로 걸어가는 길이 이렇게 보이십니다. 여기서 걸어가면 되는데요. 네, 여기가 주차장 전경이에요. 보시면은 네, 주차할 곳이 꽤 많고 또 여기 걸어가는 것도 꽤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보이시죠? 저쪽에 해변이 길이 이렇게 있었어요. 저도 몰랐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초당 쪽과 이렇게 해변 쪽, 송정 해변이 마주보고 있어요. 진짜 얼마 안 걸리는데요. 바람도 시원하고 좋아요. 여러분들 적극 추천합니다. 초당 쪽에 주차장 이용하시고 여기 농로 이용해서 해변 쪽으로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오토바이를 빌려가지고 초당 쪽으로 가서 데이트를 하고 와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농로 맞네요. 경운기. 네, 농사 지으시는 분이 경운기로 수로에 물도 많네. 초당동 주차장에서 송정 해변 쪽으로 바로 나오셔서 즐거운 강릉 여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강릉 여행에 관한 좋은 자료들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